여러분들이 생각 없이 말 뱉는 거 있죠. 예를 들면 진짜 막 생각 없이 말 뱉는 거. 아, 그래서 그냥 어. 선생님 담배 피고 오면 담배 냄새 나는 것 같다. 아, 담배 냄새 나. 내가 여러분들 보고서 가까이 가고 어우, 바보 냄새 나. 이러면 안 하잖아. 존나 나거든? 어? 근데 안 해. 바보 냄새 난다고. 어? 그러면 충격받으니까 또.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가갖고 여러분들한테 내가 한 번이라도 너 혹시 여학생이니? 물어본 적 있어요? 어? 없잖아. 헷갈려도 안 물어보잖아. 그냥 머리가 좀 길다 싶으면 여학생이다. 그렇게 생각하고 생긴 건 완전 헷갈리는데 안 물어보잖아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거를 근데 아무렇지 않게 막 자기 머릿속에 있는 말을 너무 많이 쉽게 뱉어. 예를 들면 막 그냥 어? 아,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꼬맹이들이랑 똑같다니까. 정말. 꼬맹이들 만나면 뭐해? 어? 걔들 막 엘리베이터 아파트 나 사는데 문 딱 열리고 딱 있으면 꼬맹이가 이러는 거야. 한 번은 진짜 깜짝 놀랐네. 그 엘리베이터 손잡이 이런 거 있죠? 그 손잡이 같은 거에 초등학생 한 명이 거기 올라가갖고 천장에 이렇게 매달려갖고 막 이러고 있는 거야. 나 문 딱 열리고, 나 그때 고개 숙이고 있었거든. 문 딱 열리길래 맨날 타는 엘리베이터니까 문 딱 열리고 바닥만 보니까 발이 하나도 없잖아. 그럼 그냥 딱 들어갔는데 우! 하면서 걔도 놀래고 나도 놀래고. 그리고 이제 또 딱 내려, 야, 야, 내려와! 그러니까 어, 어, 하면서 딱 내려오더니 되게, 되게 자기가 어, 위압감을 느낀 것처럼 뭐, 막 반성하는 표정을 막 짓더니 어, 내려오더니 야, 너 그 위험하게 거기 올라가면 되겠어? 아니요. 우와, 되게 크다. 아니, 내가 이만하고 지는 이만하니까. 나 보고서 되게 무섭게 생겼다. 이런 걸 왜 얘기를 하는 거야? 내가 걔 보면서 아유, 이 가난하게 생긴 새끼가 이거 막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. 그러니까 이게 성숙한 사람은 생각을 이렇게 말도 하는 게 아니에요. 걔 내가 봤을 때 정말 가난해 보였어. 근데 거기다 대고 이런 거지 같은 놈이 진짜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. 근데 여러분들은 그걸 너무 쉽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. 생각을 너무 쉽게 얘기하면. 어? 수학 선생님.